방에 보면 제가 해놨습니다. 거기에 말씀 다 실어져 있으니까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여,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라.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성가대 특송 없죠 오늘?
없어요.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이 언제 이 시를 썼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분명한 것은 그가 대자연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깊은 감동을 시로 표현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가 본 것은 단순히 자연, 글씨가 안 보여요. 자연 자체의 영광이 아니라 자연을 통해서 보고 또 느낀 하나님의 영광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여기서 자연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 그의 영광을 찬양하고 있죠. 그래서 가슴 벅차게 그러한 알 일입니다. 그래서 이 시를 읽으면서 자연에 대한 우리의 태도는 자연에서 우리가 무엇을 보았는가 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진리, 그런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점에서 저는 이튼 칼리지의 영문학과 교수였던 이 클라이드 칼비가 그의 유명한 결신문에 넣었던 내용들을 여러분에게 몇 가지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째는요, 최소한 매일 한 번 나는 하늘을 곧바로 우러러보면서 또한 양심을 가진 인식체인 내가 내 주위에 내 유에 놀랍도록 신비스러운 물체들과 더불어서 우주 공간을 여행하는 한 행성에 있다는 것을 기억한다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또한 나는 내 눈과 귀를 열 것이며 매일 한번 나는 나무나 또한 꽃이나 구름이나 사람을 그저 쳐다볼 것이다. 나는 그들이 무엇인가를 묻는데 관심을 갖지 않을 것이며 그저 그들이 거기 있을 것을 기, 기, 기억할 것이다. 나는 그들에게 의시가 청한 대로 그들의 신적이고 마술적이고 두렵고 황홀한 존재의 신비를 청이나 또는 부재 중인 지주에 의해서 움직이지 않고 오히려 오늘 바로 이날 우주의 화관에 한 분놀림이 더해지고 있으며 머지않아 그 분놀림이 자신을 알파와 오메가로 부르는 한 위대한 화가에 의해서 되어진 것을 기쁨으로 이해할 것이라는 과정에서 나의 인생을 걸 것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또한 나는 가끔 내가 어려울, 어릴 때 가졌던 시각의 신선함을 되돌아보면서 최소한 꿈꾸는 눈을 가진 어린아이가 되기에 노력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이 시에서 볼 수 있는 매우 중요한 핵심은 시 전체를 통해서 다윗은 천지 창조로부터 마지막 심판 때까지 우주의 역사 전체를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러한 시야를 가질 수 있으면 낙심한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한 여유로움이 없이 분주함의 노예로 우리가 살아가면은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없을 것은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인간의 삶은 그러한 분주함의 쳇바퀴 속의 삶이 아니에요. 시인의 여유로움은 모든 인간이 마땅히 가지고 살아야 할 특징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유가 있어야 노래를 부를 수 있고 또한 우리가 감동도 받을 수가 있고 시도 지어보는 우리는 하는 우리는 한정된 시간 속에서 여유로움을 더 얻게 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의 아름다움에 빠져들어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이 자연 속에서 그것을 하고 있어요. 그가 왕위에 오른 다음인지 그전인지는 알 도리가 없지만 그는 지금 다음의 일정에 쫓기면서도 시 한 편을 있습니다. 그는 성령의 감동을 받아가지고 자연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가슴 벅차게 노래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는 오랜만에 또한 돌집과 딱딱한 철제 의자들을 벗어나면서 자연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 시를 통해서 다윗의 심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시간이 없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창조로부터 주님의 재림까지 돌아보지 못합니다. 그저 한 시간이 빨리 끝나는 것이 중요할 따름입니다. 목소리가 커지니까 마이크가 떨어졌어요?
왜 떨어지지? 그러니까 난 신기해.
신기해요?
아니, 바람이 없는데 왜 갑자기?
성령의 바람이 있었어요.
시인이 이런 말로 시를 시작합니다. 찬송이라고 해 그것은 결코 찬송이란 말보다는 오히려 탄성이라고 해야 더 우리에게 의미 있게 전달될 수 있을 거예요. 저는 탄성을 지르죠. 누가 듣습니까? 하나님이 들으시기 때문에 그는 자연 속에서 탄성을 지르고 있어요. 아무도 없어도 우리가 탄성을 지르는 것은 하나님이 듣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일 절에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을 하늘 위에 두셨나이다 그랬어요. 시편 기자 다윗은 하나님의 영광을 다 표현할 길 어느 한 구석에도 미치지 않는 것이 없다고 그는 말하면서 물론 하늘 위에도 하늘의 영광은 가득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단지 모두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고 즐길 수 있는 자연이 자연뿐이겠습니까? 아무도 찾아보지 않는 바다. 하나님의 이름을 다윗은 여호와라고 부릅니다. 이 이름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스스로 하나님은 I am이에요. 언제입니다. 그분을 다윗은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이어서 다윗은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다고 선언해요. 또 밤하늘을 수놓은 아름다운 별들의 무리를 본 적도 있을 겁니다. 그 모든 모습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윗과 함께 그 영광을 선포하는 듯이 느껴졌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탄성을 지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목회를 하는 평생에 건강이 좋지 못해서 종종 알프스가 있는 스위스로 요양을 가야만 했어요. 한 번은 거기 알프스 산을 바라보면서 이런 시를 쓴 적이 있습니다. 이 모든 장관이 아무리 위대하다 하더라도 그분과 비교할 수 없네. 그분을 보기에는 창이 너무 어둡고 우리의 눈이 너무 침착한 까닭이라네. 구름 위로 머리를 드러내고 수많은 별들과 대화를 나누는 알프스도 그분의 무한한 신성과 비교하면 한 줌인, 한 줌 먼지에 불과한 것이라네. 눈으로 왕관을 쓴 정상도 영원하신 그분을 드러내지 못하네. 그분의 이름만이 고귀하고 높은 것이라네. 측량할 수 없는 내 이마에 찍으셨다네. 그러나 토기장이는 그분을 온전히 찬양을 썼습니다. 다윗의 마음에 또한 대적하는 자들에게 나타내사 나타내시는 방식이었다는 것이죠. 그게 바로 오늘 본문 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 절 봅니다. 주의 대적으로 인하여 어린아이의 젖먹이의 입으로 말미암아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와 포수자로 잠잠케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우주의 만물을 창조하신 위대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의 권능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기백하고 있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약한 자를 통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하나님만이 능력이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하신 것입니다. 인간에게 아무리 영광이 돌아가게 하시지 않는 반나하며 찬송을 하는 무리들을 대하여 분노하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이들을 예수님은 바로 이 구절을 인용하시면서 대답하시죠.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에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 하는 어린아이들을 보고 인하여 예수께서 말하되 저희의 말하는 말을 듣느뇨? 예수께서 가라사대 그렇다. 어린아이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케 하셨다 함이라 함을 너희가 읽어 본 일이 없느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대적이 존재한다는 것이 가능한 말이라고 생각합니까? 어떻게 어떤 존재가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젖먹이를 통해서 어린아이의 입을 통해서 그들을 담당케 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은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젖먹이들의 나라입니다. 어린아이들의 나라죠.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의 나라입니다. 잘난 척하는 사람들이 없는 나라예요. 이러한 방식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권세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러한 방식을 기록하면서 찬양하고 있죠. 다윗은 이제 삼 절에서 내가, 내가 봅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하늘과 달과 또한 별들을 보면서 말하기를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의 별, 베푸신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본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마치 창조의 순간에 있었던 것처럼 그의 모든 상상을 동원하면서 하나님의 창조물들을 바라보고 있어요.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이란 표현은 그야말로 모든 미미한 피조물들을 하나하나에게 비치는 조물주의 섬세한 사랑이 담겨져 있는 것을 묘사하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이 세상에 미미한 존재라 할지라도 어느 것 하나 하나님께 무심코 만드신 것이 없다고 다윗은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피조물일지라도 하나님의 놀라운 디자인과 솜씨가 배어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요, 구더기를 더러운 것으로 여깁니다. 구더기를 도대체 왜 만들으셨을까요? 그런데요, 최근에 한 뉴스는 당뇨를 치료하는 데는요, 구더기처럼 좋은 효과적인 것이 없네요.
놀라운 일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시는 날들은, 하시던 날들은 얼마나 놀라운 날인지 연속인지 여러분 알 수가 있어요. 우리는 창세기 일 장을 그냥 읽어내려가지만 사실 하늘의 보좌와 온 우주에서는 얼마나 놀랍고 흥분되는 것인지 그러한 연출이 되겠습니까? 우리 욥기는 바로 그 순간을 우리에게 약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욥기서 삼십구 장 사 절에 내가 땅에 기초를 놓았을 때 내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하리라. 누가 그 도량을 정하였으니 누가 그 준승을 그 위에 띄웠는지 내가 아느냐? 그 주초는 무엇 위에 세워졌으며 그 모퉁이 돌은 누가 놓았느냐? 그때 새벽벌들이 함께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쁘게 소리치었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세계 창, 세상 창조보다 먼저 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관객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랬어요. 은하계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이것 좀 봐 하시면서 천사들은 우레와 같은 그러한 소리로 와 하면서 탄성을 자아냈을 것이며 즉석에서 노래를 지어 불렀을 거예요. 전적으로 영물인 천사가 물질계의 창조를 보게 되었을 때 그 놀라움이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은 천사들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창조물을 보시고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얼마나 놀라운 그러한 사실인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시편 백사 편 삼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할지며 여호와는 자기 행사로 인하여 즐거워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십구 편, 시편 십구 편 일 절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낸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인간의 눈길도 손도 미치지 못한 곳에 피었다가 지는 꽃 한 송이 여러분 본 적이 있죠? 정말 닿을 수 없는 그러한 산꼭대기 바위 위에도 꽃이 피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것이죠. 이러한 점에서 자연의 모든 그러한 피조물이 인간에게 전해주는 메시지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렇게 또 야유에 볼 수 있는 그러한 영안의 눈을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마음껏 여러분 이 자연을 보면서 하나님이 정말 이렇게 하나하나라도 우리 인간을 위해서 창조해 주셨구나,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